이천이십육 년 제네시스 GV70 빅 블랙 모델은 한국 럭셔리 자동차 디자인의 새로운 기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차량은 고급스러운 외관과 첨단 기술, 그리고 편안한 주행 경험을 결합하여 전 세계적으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쇼룸에 전시된 빅 블랙 컬러는 단순한 블랙이 아닌 깊이 있는 광택과 우아한 느낌을 선사하며 도시의 불빛 속에서 더욱 돋보이는 존재감을 자랑합니다. 제네시스 브랜드는 항상 한국적인 감성과 글로벌 프리미엄을 동시에 추구해왔습니다. 이번 지브이칠십은 그 철학을 그대로 이어받아 세련된 디자인과 세심한 디테일로 완성되었습니다. 앞모습에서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새로운 crest 그릴과 엠엘에이 헤드램프입니다. 그릴은 더욱 넓고 당당하게 자리 잡았으며 빅블랙 컬러와 조화를 이루어 강렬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헤드램프는 수천 개의 마이크로 렌즈가 모여 빛을 내뿜는 방식으로 설계되어 밤길에서도 탁월한 시인성과 예술적인 아름다움을 제공합니다. 측면에서는 유려한 곡선과 강인한 라인이 조화를 이루며 에스유브이임에도 불구하고 쿠페 스타일의 스포티한 실루엣을 보여줍니다. 이십일 인치 전용 휠은 다크 메탈릭 컬러로 마감되어 고급스러움과 스포티함을 동시에 전달합니다. 문을 열면 내부의 세계는 또 다른 놀라움으로 가득합니다. 대시보드 전체를 가로지르는 이십칠 인치 오엘이디 디스플레이는 단일 패널로 구성되어 운전자와 탑승자 모두에게 미래지향적인 분위기를 제공합니다. 실내는 최고급 가죽, 나무, 메탈 소재가 조화를 이루며 한국적인 미니멀리즘과 글로벌 감각을 동시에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뱅앤올룹슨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은 음악을 콘서트홀처럼 생생하게 들려주며 ambient light는 주행자의 감정에 따라 다양한 색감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요소가 합쳐져 GV70 빅 블랙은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삶의 질을 높여주는 럭셔리 공간으로 탄생했습니다. 주행 성능 또한 뛰어납니다. 이 점 오 리터 터보 엔진과 삼 점 오 리터 트윈 터보 브이식스 엔진 옵션을 제공하며 각각 약 삼백 마력과 삼백칠십오 마력의 힘을 발휘합니다. 도심에서는 부드럽고 정숙한 주행이 가능하고 고속도로에서는 힘차고 안정적인 가속 성능을 자랑합니다. 또한 새로운 테레인 모드는 눈길, 모래길, 진흙길에서도 탁월한 주행 성능을 제공하여 에스유브이로서의 본질적인 기능을 충실히 수행합니다. 안전 기능 또한 혁신적입니다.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모니터링, 지능형 크루즈 컨트롤, 고속도로 주행 보조 등 최신 드라이버 어시스턴트 시스템이 모두 탑재되어 있습니다. 특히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기능은 좁은 공간에서도 버튼 하나로 차량을 손쉽게 주차하거나 빼낼 수 있게 해줍니다. 제네시스 GV70 빅 블랙은 단순히 자동차가 아니라 이동하는 럭셔리 하우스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한국적인 정서와 세계적인 기술력이 만나 완성된 이 차량은 이천이십육 년 SUV 시장에서 가장 주목받는 모델 중 하나가 될 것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제네시스 GV70 빅 블랙은 외관뿐만 아니라 사용자 경험 전반에서도 혁신적인 진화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쇼룸에 서 있는 차량을 자세히 바라보면 빛이 차체를 따라 흐르며 마치 살아있는 듯한 존재감을 발산합니다.
한국의 디자이너들은 단순히 멋진 에스유브이를 만든 것이 아니라 한국적인 미학과 첨단 기술을 결합한 하나의 예술 작품을 만들어낸 것입니다. 실내 공간에 들어서면 가장 먼저 느껴지는 것은 정숙함입니다. 두꺼운 차음재와 이중 접합 유리 덕분에 외부 소음은 거의 들리지 않으며 엔진 소리마저도 세련된 톤으로 정제되어 전달됩니다. 장시간 주행을 하더라도 피로가 최소화되도록 시트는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었고 마사지 기능까지 추가되어 있습니다. 운전석뿐 아니라 뒷좌석에서도 프리미엄 경험을 누릴 수 있도록 넉넉한 legroom과 파노라마 선루프가 탑재되어 개방감을 극대화했습니다. 기술적인 부분에서도 지브이칠십은 시대를 앞서갑니다. 새로운 음성인식 시스템은 자연스러운 한국어 대화로 차량의 대부분 기능을 제어할 수 있게 했습니다. 또한 인공지능 기반의 개인화 시스템은 운전자의 습관과 취향을 학습하여 시트 포지션, 공조 시스템, 오디오 볼륨 등을 자동으로 조정해줍니다. 이는 단순한 자동차가 아니라 마치 운전자와 소통하는 동반자 같은 느낌을 줍니다. 연결성 부분에서도 최첨단입니다. 파이브지 네트워크 기반의 connected car 서비스는 실시간 내비게이션 업데이트, 원격 진단, 소프트웨어 오티에이 업그레이드를 지원합니다. 덕분에 차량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더욱 발전하고 최신 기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 철학을 조금 더 들여다보면 제네시스는 전통적인 한국 건축에서 영감을 받아 비례와 균형을 중요시했습니다. 빅 블랙 컬러는 한국의 밤하늘과 깊은 바다를 연상시키며 단순한 색상이 아닌 감성을 자극하는 심볼로 작용합니다. 이러한 디자인 언어는 세계 어디서든 지브이칠십을 단번에 알아볼 수 있게 만듭니다. 전기화 시대를 대비한 부분도 주목할 만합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지브이칠십은 내연기관 모델 외에도 전동화 모델이 준비되어 있으며 빠른 충전과 장거리 주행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제네시스는 지속가능한 럭셔리를 실현하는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안전은 제네시스의 또 다른 핵심 가치입니다. 충돌 회피 보조, 교차로 충돌 방지 시스템, 보행자 인식 자동 제동, 그리고 고속도로에서의 반자율 주행 기능까지 모두 탑재되어 있습니다. 덕분에 지브이칠십은 가족과 함께하는 모든 여정에서 든든한 안전망 역할을 합니다. 결론적으로 제네시스 지브이칠십 빅 블랙은 한국 자동차 산업의 자존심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단순히 자동차를 넘어 디자인과 기술, 감성과 철학이 어우러진 종합예술입니다. 쇼룸에서 이 차량을 마주하는 순간 누구나 강렬한 인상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는 곧 이천이십육 년 SUV 시장에서 지브이칠십이 왜 특별한 존재인지 보여주는 강력한 증거입니다.